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자, 10월 넷째 주 아버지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기도를 올려드립니다. 같이 보십니다. 높고 크신 소망의 하나님, 영광과 찬송과 존귀와 감사를 모두 아버지 하나님께 돌립니다. 그 이름만을 믿고 바라보며 여기 왔습니다. 저희의 답답한 마음이 열리고 신령한 눈이 뜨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을 보게 하옵소서. 소망을 가리우는 모든 악한 것들을 청산할 수 있도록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옵소서. 낙심하는 심령에는 우리 주님이 거하실 자리가 없음을 알게 하시고 한숨과 자포자기로 뒤섞였던 옛사람의 자취를 벗게 하옵소서. 주님, 재산과 명예를 놓고 병들지 않으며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행렬은 지금도 멈출 줄 모르고 계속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저희들의 미련함을 깨우치셔서 주님을 떠나 있던 죄를 사함받는 그 일이 곧 유일한 복이며 가장 큰 복임을 깨닫게 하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. 언제나 주님을 가까이 함이 진정한 복임을 잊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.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주님, 위기에 처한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지켜주시기 원합니다. 주의 백성들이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하옵소서. 특히 남북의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옵소서. 예레미야와 같은 주의 종들이 많이 나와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. 이 땅에 북한에 계속되는 도발로 전쟁의 위기가 감돌고 있습니다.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하여 싸우니 이 땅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. 이권 다툼에 눈이 어두워 위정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상처받는 국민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게 하옵소서.
교회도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영적인 강력한 빛을 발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이 어렵고 힘든 때에 주님의 향기를 잃지 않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더욱 힘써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데 마음이 하나가 될 수 있게 하옵소서. 힘들고 어려운 이때에 가정마다 주시는 주님의 말씀이 산 소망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생명력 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맡깁니다. 오늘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듣는 자 모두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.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19장입니다.